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는 화정문화의 거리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 조성된 이 거리는 삼 호선 화정역에서 중앙공원 방면으로 쭉 뻗은 길을 말합니다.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한 방책으로 지정된 거리로 각종 문화축제를 진행하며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있습니다. 화정역을 나와 광장을 따라 걷다 보면 화정중앙공원이 나오는데 이곳에서 가장 눈에 띄는 조형물은 하마입니다. 왜 이런 곳에 하마가 있는지 의아할 수도 있지만 봄과 가을에 이곳에서 하마마켓이 열립니다. 하마마켓은 핸드메이드 마켓의 줄임말로 한 달 중 격주로 이틀간 열리는 마켓에서는 수공예품 판매를 비롯해 각종 체험 프로그램, 문화공연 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날인데도 불구하고 공원에는 산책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가볍게 운동을 즐기다가 싱그러운 나무가 내어주는 그늘에 기대 공원을 산책하다 보면 멋스러운 석조 조각상 몇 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조각상들 근처로는 알록달록한 색감의 바닥분수 놀이터가 있어 무더위에 지친 시민들에게 시원함을 더해줍니다. 화정중앙공원에서 오십 미터 정도만 더 올라가면 고양어린이박물관이 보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개관한 이곳은 어린이를 위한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올라가서 놀 수 있는 나무 체험 공간을 비롯해 소방 체험 공간, 꽃향기 마을, 원더풀랜드 등 온종일 놀아도 부족함 없을 정도의 다양한 즐거움이 가득한 곳입니다. 화정문화의 거리에서 멀지 않은 곳에 토당문화 플랫폼 능곡 천구백사가 있습니다. 옛 능곡역을 리모델링해 만든 공간으로 크게 세 채의 독립 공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베이커리 카페와 전시 공간인 능곡 천구백사, 공유 부엌 키친 천구백사, 행사 대관 공간인 공감 천구백사까지 이곳은 누구라도 와서 시간을 보내거나 전시를 즐길 수 있도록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능곡 천구백사 건너편으로는 능곡 전통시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담한 크기의 시장이지만 시장 사람들의 정겨움과 시장에서만 맛볼 수 있는 멋을 고스란히 담고 있죠. 화정문화의 거리는 분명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다양한 인프라와 이벤트가 있는 공간입니다. 시기별로 열리는 각종 마켓과 거리 버스킹 공연, 다양한 축제가 어우러져 시민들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 매력적인 문화의 거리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